안녕하세요. 유튜브 1000명이 달성돼서 구글에서 이렇게 1000명 달성 메일이 왔어요. 네, 1000명 <laughs> 이렇게 달성됐다고요. 네, 1000명, 구독자 1000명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1000명이 넘어서 구글의 애드센스인가 뭔가 그런 홈페이지가 또 따로 있더라고요. 거기서 뭐 이렇게 일단은 이제 메일이 와요. <laughs> 1000명 됐다고. 그래서 거기 애드센스 들어가서 이제 신청을 하는 건가 봐요. 그래서 제가 신청을 했어요. 그러면 그게 이제 언제 올지는 모르는데, 어쨌든 제가 좀 어눌하잖아요. 말을 좀 어눌하게 하는데도 구독하시는 분이 1000명이 넘어서 감사합니다. 요즘에 일주일에 한 2개씩 올리는데 많이들 봐주셔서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인사도 드리고 또 아침에 커피 한 잔 <laughs> 먹으려고요. 이게 저희 회사에서 로엠에서 만든 여기 신발 박스인데, 이거 좋더라고요. 제가 <laughs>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하기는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아메리카노 저 커피 있잖아요. 그냥 커피도 먹는데 저는 이 믹스 커피도 좋아해요. <laughs> 전에는 그냥 핸드폰 갖고 다니면서 아니면은 사진기 갖고 다니면서 그냥 사진만 찍잖아요. 아유, 회사에서 또 가져왔어요. <laughs> 점심 먹으려고. 닭가슴 살 샐러드. 전에는 그냥 다니면서 사진 찍어서 이제 이렇게 보고 그랬는데, 요즘에 이제 유튜브 이거 하면서 이제 촬영을 하게 된 거거든요. 촬영하게 됐는데 그 전에 뭐 촬영할 생각 했나요? 그냥 사진만 찍었지. 동영상은 이제 누가 본다고 생각하니까 떨리고 막 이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 이게 이제 말도 잘해야 되고. <laughs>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. 이거를 하니까. 아유, 죄송합니다. 제가 또 출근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잠깐 이제 누워 있으려고 잠자려고 <laughs> 양말을 벗었어요. <laughs> 습관이 돼가지고. 이제 1000명이 넘어서 이제 구글에서 뭐 승인이 떨어지면 이제 광고 앞에 이제 <laughs> 광고가 이제 나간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 경험들, 이제 처음 하는 경험이잖아요. 이제 아직은 경험을 안 했지만은 이제 구글에서 승인이 나면 그런 경험들이 전 좋은 것 같더라고요. 1000명이 넘었으니까 유튜브 보면은 1000명 넘으면은 이렇게 뭐 수익도 올리고 그러는데, 저는 저기 이제 그거는 이제 승인이 나고 또 이제 지난 다음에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올리는 거고, 지금은 일단 1000명이 넘어서 구독자분들한테 이제 감사해서 감사 인사 드립니다. 네, 어쨌든 1000명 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구독 부탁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